우리가 민주주의의 근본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선거제도, 투표제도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십 년대나 뭐, 뭐 칠십 년대 초반에 우리 잘 살아야 된다. 우선 허리 졸라매고 살자.
그렇죠.
라다 보니까 갈등과 번민이 적었습니다.
생기가 예.
그러나 우리가 성숙사회로 진입하면서 바로 우리의 공통이익, 우리의 보편적 이익이 무엇이냐, 우리 보편적 이익을 어떻게 추구할 것이냐에 대해서 상당 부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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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논란이 있고 입장이 다릅니다.
맞습니다. 총장님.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숙사회로 진입할수록 어떻게 보면 서로 이해관계를 조정하고 갈등을 해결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공통이익을 어떻게 추출할 것이냐에 대한 태도가 더욱더 원숙해야 됩니다.
예. 아, 예. 맞습니다. 예. 원숙해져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투표제도, 우리의 선거제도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그러한 원숙한 생각을 갖고 원숙한 사람이 뽑히고 그분들이 민주주의 대기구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선거제도가 과연 지금 제대로 가동하고 있느냐에 대해서 우리의 여야 정치인들이나 국민들이나 아, 그 언론기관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냉정한 성찰을 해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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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단과 분석을 해야 됩니다. 성찰해야 됩니다.
선거제도가 뭐 어떤 방식으로 가는 게 좋으냐라고 하는 것이 이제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지만은 우리의 국가 발전을 위해서 우리의 국가 공동체의 건강한 유지와 번영을 위해서 어떠한 시스템으로 대의제도를 갈 것이냐에 대해서 보다 더 성숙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예. 예. 성숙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우리 의원님들이나 정치권이 끊임없는 자기 성찰 노력을 기울이시고 또 그걸 통해서 자기 혁신을 도모하는 그러한 분위기가 아, 개별 이익이다, 개별 정당의 이익이다 라고 하는 것을 뛰어넘는 우리의 공통 이익을 추출하는 그 자세가 필요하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필요하죠. 근데 예.
정책을 결정할 때 이제는 정치적 경쟁이 아니라 정치적 결정의 단계에서 제도적인 결정의 단계에 올 때는 바로 나를 지지하지 않은 사람의 입장도 고려해야 하는 것 자체가 바로 정책 결정의 기본이 되고 그것이 책무인 겁니다.
예. 예. 고려해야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것이 다른 말로 말하면은 포용이고 서로 균형이고 또 배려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정책 결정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상대주의적 가치관을 가지고 임해야 됩니다.
예.
내가 제안했던 것이 백 퍼센트 옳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이점도 있지만 거기에 반대자도 있다. 그럼 반대자의 입장을 어떻게 반영할 것이냐.
예.
또 반대자들에게 설득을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상대주의적 가치관이고 바로 그것이 반대자들을 포용하는 것이고 그분들에 대해서도 기대를 주는 것이고 그분들에 대한 최소한도의 감성적인 공감대를 만들 수 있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저는 이십일 세기 리더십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나의 지지자들에 대해서 지지자들의 의견을 결집시키는 것 못지않게 반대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감성적 측면의 공감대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국회의원이건 장차관이건 어?
예. 형성. 예, 예. 대통령이고 정부도. 예.
또 저희들 같은 대학에 있는 사람들이건 간에 제일 중요한 부분.
맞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은 사실 어렵습니다.
중요합니다. 그렇죠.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왜냐? 내가 생각했던 것, 또 나를 지지했던 분들의 뜻을 받드는 일도 굉장히 힘들고 가혹한데, 그런데 나와 입장이 다른 분들의 생각까지도 고려해서 새롭게 만드는 정책에 그걸 포함시키려고 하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가혹한 과정입니다. 그러나 가혹함에도 그러한 부분을 자임하고 그런 부분을 더 노력해야 한다라고 하는 분들이 저는 앞으로 훌륭한 국회의원과 훌륭한 정치인이다라고 믿고, 그런 분들이 우리 사회에서 더 많이 나오고 또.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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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인, 국회의원 리더가 되는 거죠. 예, 예.